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29문항 중 오늘은 11번째 강의 성자 예수님에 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독교 신앙 체계를 세우는데 아주 요긴한 수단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1번째 강론이 되겠습니다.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에 관해서 공부하는데 예수라는 이름의 비밀, 예수님의 이름의 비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를 하기 전에 질문부터 드립니다. 질문을 잘 기억하셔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학습 공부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준 분은 누구일까요? 구약에 등장하는 두 명의 대표적인 예수, 구약에는 여호수아라고 불렀지요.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 헬라어로는 예수, 똑같은 이름입니다. 신약 당시 예수 이름은 어떤 분위기에서 불리웠나요? 구원의 조건에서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참된 지식의 요약, 참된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참된 지식이 필요한데 참된 지식의 요약은 사도신경에 들어있죠. 사도신경은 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공부가 끝났습니다. 성부 하나님 하면 창조, 섭리, 섭리 안에는 보존과 통치. 예. 오늘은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성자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그분의 인격, 또 그분이 앞으로 공부를 하면서 무엇을 하셨나? 무엇을 하심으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 또 장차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하겠습니다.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 하면 사도신경에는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유일하시다는 말은 독생자고 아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지요. 성자 예수님과 관련된 이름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다 그 뜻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안에 예수님의 비밀이 들어있죠. 오늘은 예수에 관하여 공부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 곧 구주라고 부릅니까? 그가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이고 또 그분 외에는 어디에서도 구원을 찾아서도 안 되며 발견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구주 예수라고 부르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예수님 이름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 구원 받을 백성이 있겠죠. 그래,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구원자이신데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아니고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는 자기 백성들, 그들의 죄에서 건지시는 구원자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32절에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또 나와 있죠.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예수라는 이름은 육신을 취하신 성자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 헬라어로는 예수. 가브리엘 천사가 지어준 이름이죠. 사실은 뭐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이죠. 마리아와 요셉에게 알려줍니다. 뜻은 구원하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애굽이나 바벨론이나 로마보다 더 큰 어둠의 세력인 죄에서 구원시키셨습니다. 이 죄로 인하여 우리에게 비참함이 왔지요. 죄로 인하여 사망이 왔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심판받게 되었지요. 죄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나 우리 인생에서는 가장 큰 문제지요. 그것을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구주를 믿어서 죄사함을 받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유일하시면 완전하신 구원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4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구약시대에는 메시아를 기다렸죠. 아브라함의 자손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다윗의 후손, 다윗의 왕가의 후손으로 또 여호와의 종으로 알려주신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죠. 그러나 그분이 예수라는 사실은 몰랐습니다. 마태복음이 시작되면서 예수님의 족보의 이야기가 등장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시라, 메시아다. 그렇게 시작하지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족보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1절에 보면 유일한 구원자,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죠. 예수님도 우리의 구원자. 요한 1서 5장 11절에서 12절 예수님 안에 구원이 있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그 생명이, 그 영생이 예수님 안에 있다. 예수님이 있는 자에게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 영생이 있고 하나님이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영생이 없느니라. 구원이 없느니라. 구약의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영광의 이름이죠. 모세의 후계자라서 이 여호수아면 구약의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로는 모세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사람 잘 아시죠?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찬양도 있고, 모세의 후계자. 두 번째는 바빌론 포로 이후 대제사장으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와 함께 성전을 다시 지은 사람 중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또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 당시 예수라는 이름이 학자들에 의하면 평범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평범한 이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신약시대 예수의 이름은 흔한 이름이었고, 바예수라든지 예수라는 그런 이름을 붙인 사람들이 많이 등장해요. 나사렛 예수라고 부름. 이 나사렛이란 곳은 그렇게 좋은 도시는 아니에요. 멸시받던 지역이죠. 예수님은 멸시받고 흔한 이름으로 찾아오셨는데 그 이름이 구원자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성육신의 신비를 나타내는 이름이죠. 멸시와 구원의 영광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 구원자로 오심, 비참함의 근원 죄의 문제 해결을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정치적인 거라든지 경제적인 문제 해결보다 인간에게 가장 근본적인 비참함, 죄와 죽음을 해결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자연계의 비참도 결국 죄로 인한 비참이죠. 탄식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뭐 돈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뭐 필요를 채우기 위해가 아니라 우리의 근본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과 생활의 문제 해결도 뭐 해주시죠. 우리 예수 믿어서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면, 열심히 일하면, 부지런히 살면 우리의 기본적인 생활의 문제도 다 해결됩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구원과 복을 소위 성인에게서 혹은 자기 자신이나 다른 데서 찾는 사람들도 유일한 구주이신 예수를 믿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그들은 유일한 구주이신 예수를 말로는 자랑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합니다. 예수가 완전한 구주가 아니든지 아니면 참된 믿음으로 이 구주를 영접한 자들이 그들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그에게서 찾든지 둘 중에 하나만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4절 의로움을 주시는 분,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예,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의 이름 유일한 구주와 완전한 구주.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우리가 피조물로 창조하시는 역할을 하시죠.
예수님의 무엇을 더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요. 그러나 가톨릭에서는 성인, 자기 공로를 다른 사람에게 신앙의 덕을 나눌 정도로 신앙이 특출한 사람인 성인으로부터도 우리가 덕을 얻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 특별히 마리아, 무엄 수태설을 주장하고 죽지 아니고 육체를 가지고 승천했다라고 믿죠. 그래서 마리아에게 기도하면 된다. 마리아의 공로를 의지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고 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 외에 무언가를 더 구원의 요소로 사용하는 거죠. 또 자기 자신, 수양과 금식, 구제를 통해서 구원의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데 면죄부라는 것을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 틀린 거죠. 초대 고대 교회의 문제는 할례를 행해야 된다. 먹을 음식, 못 먹을 음식을 구별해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한다. 갈라디아서 1장 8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파도 아니고 아볼로파도 아니고 게바파도 아니고 오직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늘날의 문제는 또 무엇이냐? 알미니우스주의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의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죠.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완성하여야 한다. 이건 문제죠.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완성해야 할 주체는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야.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놓았지만 결국 구원을 받아들이고 완성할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을 알미니우스주의라고 합니다. 자, 오늘 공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자 하나님 중에 예수라는 이름을 우리가 중심으로 공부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들의 죄에서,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이다. 예수님은 유일하시고 완전하신 구원자이지요. 다른 곳에서 구원을 찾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성인, 마리아, 어떤 천사, 또 자기의 행위, 선행, 구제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의 전적 은혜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기에 충분하신 분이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죠. 구원자 되신 예수님. 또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증거해야 됩니다. 예수, 그 이름의 비밀 우리는 알지요.
성자 하나님, 즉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이름의 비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완전한 구세주로 구원자로 받아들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인으로서 또 훌륭한 어떤 가르침을 가르쳐 주신 선생으로 아는 것 차이가 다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비밀을 아는 우리는 그렇게 믿는 거 아니죠. 따라서 1번 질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성자 하나님과 관련해서 예수님이죠. 알아야 할 이름 네 가지는 무엇이죠? 예수님을 구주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등장하는 여호수아, 예수라는 이름이죠. 이 두 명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시나요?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셨나요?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의 고백을 글로 써보세요. 예수님이 어떤 삶에서 나에게 역사하셔서 나를 이토록 변화시켜 주셨고 또 예수님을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지, 예수님 믿기 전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결정적으로 믿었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나의 삶에 대해서 간단하게 써볼 수 있으면 좋은 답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